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주세요.
남자 김씨예요.
음. 이 사람도 겨울잠 자던 개구리가, 어?
음.
이제 봄이 되니까 몸 웅크렸던 몸을 펴라 하는 형국인데,
음.
근데 시기적으로 좀 그런데 내가 웅크렸던 자세를 바꿔서 기지개를 피는 형국이거든?
음. 그럼 운이 이제 좋아지는 거예요?
이제 조금씩 좋아지는데, 아, 내년에는 굉장히 좋은데 올해는 그래도 내 운은 없어도, 내 운은, 이 개띠의 운은 없어.
음.
그러나 달에 들어서 내가 굉장히 좋게 나오거든.
음.
이 사람도 서른두 살이라고 그랬죠.
네.
이 사람도 고생고생한 사람이야. 그리고 자던 사람이야.
자던 사람이 뭐예요?
그러니까 뭘 했는지, 아, 자기가 하던 거를 멈췄던 사람이야.
아.
그렇다가 지금 내가 다시, 다시 계획을 하고 들어오거든.
음, 네네. 이분도 마찬가지로 그 요즘에 오디션 있잖아요.
음, 음, 음,
현역가왕. 거기에 나오시는 분이거든요.
음,
이분의 운기가 좀 어떨지.
음. 해운으로는 띠하고 해운은 그렇게 썩 맞지를 않아. 근데 달은 좋다 그러거든.
음,
근데 한번 해볼만 하네.
도전을 나쁘지 않은 거예요?
응. 그렇게 썩 나쁘게 안 나. 아, 근데 이 사람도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이러네 자꾸.
네. 마지막?
응. 본인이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데, 음. 그래도 결과 쪽으로 가면 좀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오,
굉장히 노력형이야 이 사람이.
네.
<laughs> 참나. 아유, 미치겠다. 좋은. 아, 나 요즘 막 헷갈려 죽겠네. 모르는 거를 자꾸 와갖고 하라니까. 근데 그냥 내 말에 그냥 <laughs> 좋다.
음,
그, 그렇게 썩 좋은 해운은 아니나 내 운으로, 내 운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 이, 이 사람은 어디에 이름 석자는 걸려.
음.
이름 석자는 걸리기는 걸리는데
그러니까 막 일 등 이건 아닌가 보다.
아니야.
아,
그건 아니고 뭐 이렇게 막 머리에 금빛 난 이거는 아니야.
음, 네, 네.
근데 적은 관이라도 그 관을 좀 쓰자.
음,
이렇게 나와, 이렇게.
네. 그, 아까 자던 분이라는 표현을 해주셨잖아요.
어. 응, 응, 응.
이분이 구십사 년생이니까 서른이 넘으셨는데, 원래는 이제 아이돌 출신인 거예요.
응, 응. 응, 응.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오래 전이고, 이번에는 이제 현역 가왕에 나오신 건데, 음,
응. 응. 움츠렸어. 아무튼 움츠렸다가 내가 다시 한번 해볼까 하고 도전을 하는 형국이거든.
음, 네. 제가 김씨라고 드렸잖아요.
응, 응.
이분은 성리 씨, 김성리 씨.
음, 음.
음, 이분이에요.
이름 석자는 걸겠다라고는 보여지는데 나는 모르겠는데 그런 사람들 잘 몰라.
음,
근데 이 여기 이 팔자로는 이 사람 사주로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냥 쭉 오는 그런 형국은 아니야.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개구리 잠자듯이 좀 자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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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잠재됐어야 돼. 그러다 이제 한번 내가 해볼까? 라고 이제 기지개를 피는 형국으로 보여. 그러나 그 거기에서 이렇게 나쁜 결과는 없다. 노력한 만큼 흘린 땀만큼은 거두겠다라고 나와.
어, 네. 그래도 저도 이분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음. 그 본인이 아니
네, 네.
피디님, 아 진짜 아니 연령 차이가 있는데 본인도 처음 알았다는 신세대를 어디 도, 아이 돌인지 아유 내가 못 살겠다.
왜, 왜요? 맞아요. 근데 이제 현역가왕에서 이제 나오시는데, 오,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응,
춤도 잘 추고, 막 이런 분이길래, 혹시나, 혹시나 가왕이 될 수 있을까?
응, 응.
이런, 어, 음, 알린다.
가왕은 가왕은 그래도 이름 석자는 이름 석자는 그러니까 그 틀로 고, 그, 이 양반이 마음 먹은 만족한 거는 없어도 그래도 내가 노력한 대가만큼 이름 석자는 들어가지 않을까 나와.
음, 음, 네네. 그게 중요하죠, 뭐, 가수들한테는.
음.
이름 알리는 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